네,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어, 교육과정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어요. 자, 교육과정 편성상 어, 요런 이제 흐름을 이제 보이게 되는데 어, 각가지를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어요. 자, 흰색 부분은 이 다시 일 과정을 나타낸 거고, 그 다음에 일 다시 일을 당연히 공부하고 이 다시 일로 오셨을 테니까 일 다시 일에서 배운 걸 바탕으로 어떻게 확장되는지, 그래서 이 노란색 부분은 이제 일 다시 일 부분이 되겠어요. 뭐 중등 파트 같은 경우에는 크게 보면은 이제 요런 기조를 보이게 되는데, 초등 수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확장되면서 반복돼서 출제가 저기 뭐냐 확장돼서 우리가 공, 학습을 하죠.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얘기야. 아, 뭐, 뭐 예를 들면 뭐 삼 다시 일을 한번 해볼까? 삼 다시 일에 보면 곱셈이 나오죠. 곱셈. 곱셈. 요 곱셈은 이제 처음에 공부할 때는 구구단부터 할 거니까 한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로 하고, 문제 푸는 거는 두 자릿수 곱하기 아, 한 자릿수 이렇게 한다고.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그랬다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어, 삼 다시 이에서는 이제 세 자릿수 곱하기 뭐 한 자릿수 뭐 이런 걸 해본다든지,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뭐 이런 걸 한번 해보죠. 자, 그리고 이제 사 다시 일에 와서는 어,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까지 이렇게 확장을 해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한 방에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조금 조금씩 다른 과목, 다른 단원도 공부해 해가면서 다시 돌아와서 좀 더 확장하고, 다시 돌아와서 좀 더 확장하고, 이런 식으로 어, 순환식으로 이렇게 공부하게 되는데, 어, 중학교 때는 대수 파트하고 기하 파트가 이렇게 학기별로 명확하게 이게 주어져요. 명확하게. 음. 뭐 장단점이 있어요. 장단점이. 뭐 장점이라고 꼽는다, 꼽는다 그러면, 예를 들면 이제 일 다시 일이 미흡한데 지금 이 학년이 지금 됐어. 그래도 어떻게 되냐면 어, 다음 학기, 어쨌든 한 학기 지금 뭐 회복할 시간이 주어진다 이런 얘기. 요때 어, 일 다시 일을 공부하면서 뭐 요때는 이제 어, 뭐 자유학기제라든가 뭐 이렇게 시험을 안 보는 학교도 덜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시간적인 여유가 되신다면 요거 좀 복습해 가면서 어, 이 학년 이렇게 준비해 가실 수 있는 시간을 벌게 된 거예요. 어쨌든 연계 과정은 일 다시 일에서 이 다시 일로 가고 다시 이 다시 일에서 삼 다시 일로 이렇게 확장된다 이렇게 보시면 됐어요. 궁극적으로는 이제 수상하고 수화로 연결되게 돼요. 고등 과정에서. 음. 이렇게 진행. 자, 첫 번째 단원에 보면 유리수하고 순환소수 되는데, 유리수는 일 다시 일 때 배웠는데 왜 또 배우냐 그런 건데, 아, 이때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해서 예를 들면 뭐 영 점 삼이라든지 아니면 영 점 이오 아니면 삼분의 일 이런 것들을 그냥 뭉뚱그려서 배웠다고. 근데 구체적으로 유리수가 뭔지 드디어 정의하면서 계산까지 해요. 계산까지. 자, 유리수하고 유리수의 반대는 이제 무리수라는 건데, 어, 유한소수는 뭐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지. 뭐 영 점 이오 이렇게 되면 사분의 일이 딱 떨어지는 거니까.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영 점 삼삼삼삼삼 해서 무한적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그럼 여러분이 순환마디를 찾아가지고 어, 분수로 변환하실 거라고. 그리고 이걸 순환마디, 순환마디. 순환마디가 존재하는 소수를 뭐라 그러냐면 순환소수라고 해요. 순환마디가 존재하지 않는 거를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뭐 어떤 책에는 비순환 무한소수 이렇게 되는데, 그 비순환 수, 무한소수가 뭐냐면 아, 분수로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기호로 표시한다는 거야. 기호로. 기호로 표시하는 그 수를 뭐라 하면 어, 무리수라 그래요. 무리수.
무리수는 이제 삼 다시 일에 편성이 돼 있고 이 다시 일에서는 그냥 뭐 그런 게 있다 정도까지만 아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삼 다시 일에 포함되는 걸 왜 얘기했습니까? 이렇게 되는데 이게 유하고 무로 돼 있잖아, 그지? 그러면 유리수하고 무리수를 나눈 유하고 무를 나누는 기준이 뭐가 되냐 그러면 분수로 바꿀 수 있으면 유리수 이렇게 되고 분수로 바꾸지 못해서 기호로 표시하면 무리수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다시 일 때는 유리수 범주까지 확정 짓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당연히 분수로 표현할 수 있는 순환소수의 분수 표현은 상당히 중요하게 다뤄질 수밖에 없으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지수법칙 살짝 공부한 다음에 단항식의 계산, 그 다음에 다항식의 계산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일 다시에서 문자식 파트에서 어, 연관성이 깊죠. 자, 이때 여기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전반적으로 뭐 이 부분은 뭐 스무스하게 넘어가는 파트예요. 근데 계산하실 때 여러분이 좀 이걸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어, 단항식에서 다항식으로 바꾸는 거야. 그러니까 항이 한 개에서 항을 여러 개로 바꾼다고. 뭐 이를테면 뭐냐면 어, 이에 x 마이너스 y 이렇게 돼 있으면 요거는 얘랑 얘를 곱해서 이엑스, 얘랑 얘를 곱해서 어떻게 마이너스 이와이 이런 식으로 전개한단 말이지, 그지? 그럼 항이 하나에서 항이 두 개가 되는 걸 전개한다고 얘기하는데 어, 요거의 역과정 다시 어, 하나의 여기 두 개의 항, 두 개 이상이지, 그지? 두 개, 여러 가지의 항을 다항식을 어, 단항식으로 바꾸는 과정 인수분해라고 한다는 걸 어, 여러분이 좀 아신다 그러면 뭐 아실 리는 없겠지. 선행학습 하신 분이면 좀 모를까. 어쨌든 삼 다시에서 그걸 한다고. 그러니까 어, 여러분이 이런 걸 좀 생각을 하시면 인수분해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시고, 실제로는 또 어떻게 보면 전개하는 목적은 뭐가 되냐 그러면 동류항끼리 계산이야. 동류항끼리. 그러니까 식이라는 건 그냥 가만히 식으로만 있는 게 아니라 계산이 가능해요. 계산이. 그래서 동류항끼리 계산한다는 점을 여러분이 아신다 그러면은 일 차 부등식이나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일 차식, 일 차 방정식 또 나오지. 연립 일 차 방정식에서 여러분이 상당히 도움을 받게 될 것이다. 아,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는 거고, 요거 꼭 유념해서 전개 꼭 열심히 타이트하게 꼼꼼하게 계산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 이 부분은 어렵지 않은데 계산이 안 돼 있으면 여러분께 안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일 차 부등식인데, 일 차 부등식. 일 차 부등식은 어디의 연장선이냐면 어, 일 차 방정식의 연장선이야. 그 다항식이 어, 등호로 표시되어 있으면 이걸 뭐라 하면 방정식이라고 하고, 부등호로 표시되어 있으면 부등식이라고 얘기하는데, 부등식은 부등식의 성질을 풀어요. 그 말이 틀린 얘기는 아닌데 교육과정상 어떻게 되면 일 다시 때 우리는 여기 어, 등식 성질 이미 공부했다는 거지. 그러면 등식 성질을 뼈대로 해서 차이점만 공부하시면 돼요. 그럼 공부를 두 번 하실 필요가 없대. 그 실제로도 뭐냐면 어, 부등식 성질과 등식 성질 차이점. 예를 들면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어, 저기 부등호방이 바뀐다. 요, 요, 요게 이제 주 핵심 문제가 되겠어요. 자, 여기에 대한 연습을 좀 하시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활용을 하죠. 자, 이때 그 부등식 활용 같은 경우에는 전체 활용을 다 하시는 게 아니고 실생활 문제에 대한 어, 언급만 한다. 그러니까 실생활 문제만 나와요. 실생활 문제.
자, 실생활 문제는 어디에 이제 편성되어 있냐면 그 저기, 어, 일 차 방정식의 활용의 재탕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대부분의 문제가, 대부분의 문제가 부등식을 표현하긴 하지만 등호에서 답이 결정되는, 대부분에서 다는 아니고 높은 확률로 등호에서 결정된다는 걸 유념하신다 그러면 어, 기본적으로는 일 차 함수 활용을 뼈대로 해서 어, 몇 가지 유형만 정리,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음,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연립 일 차 방정식이 있죠. 연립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미지수를 두 개 사용한, 두 개. 미지수를 두 개까지 사용할 수 있다. 뭐 예를 들면 x하고 y 이런 식으로 미지수를 두 개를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럼 연립한다는 건 한 쌍으로 묶어서 표현한다는 건데, 어, 방정식이라는 게 일 차 방정식도 있고 이 차 방정식도 있고 삼 차도 있고 사 차도 있고 그래. 고등과정까지 보면. 근데 우리가 배운 거는 일 차 방정식만 배운 거니까, 어, 연립을 뭐만 하신다? 일 차만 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봐봐. 예를 들어서 하면 설명. 농구 경기가 있다 그러면 농구 경기에는 이제 이 점 슛이 있고 삼 점 슛이 있, 이렇게 있으시겠죠. 자, 골을 봤더니 뭐냐면 링에 들어간 걸 봤더니 쭉 세본 거야. 이 점 슛하고 삼 점 슛을 상관없이 세본 거야. 그랬더니 열 골이 들어갔어. 열 골. 그러면 이제 요 이 점 슛을 X라고 놓고, 어, 삼 점 슛을 Y라고 놓으면 두 개를 더했을 때 십이 되는 건 엄청나게 많지. 그런 경우 수는 많다고. 자, 근데 득점 관점에서 보면 예를 들면 이 점 슛하고 이 점 슛이라는 거는 이제 한 번 넣을 때마다 이 점씩 카운트가 되는 거니까 이 엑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요거는 한 점씩 넣을 때마다, 한 번, 한 골씩 넣을 때마다 삼 점씩 카운트가 될 거니까 어쨌든 총 득점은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이렇게 될 거고. 자, 이렇게 총 합쳐가지고 삼십 득점이 되도록 하시오. 뭐 사십 득점이 되도록 하시오. 이렇게 된다 그러면 요거를 한 쌍으로 묶어서 표현한다는 거지. 그럼 개별적으로 보면, 개별적으로 보면 굉장히 많은 경우의 수가 있고 유리수까지 포함한다 그러면 더 많죠. 그렇지만, 어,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건 하나밖에 없다는 거야. 하나밖에. 어, 그게 연립방정식의 풀이가 된 거고, 가감법하고 대입법 여러분이 이제 공부하시게 된다. 자, 그리고 나서 연립 일 차 방정식의 활용은 기존의, 어, 일 차 방정식 활용이나 부등식 활용보다는 조금 더 확장이 돼. 왜냐면 미지수를 두 개 쓸 수 있기 때문에. 미지수를 두 개 쓸 수 있다는 건 뭐 대체로 어떤 의미냐면 농도 문제가 아주 대표적이죠. 자, 농도 문제가 이제 뭐 예를 들면 이제 부등식 활용해서 나온다 그러면 어, 뭐 소금물이에요. 소금물. 그러니까 소금물에서 소금이 차지하고 있는 양 정도만 물어본다고. 근데 요거는 이제 확장되면 어떻게 되면, 예를 들면 뭐 합금 A, 뭐 아마 한 번쯤 풀어봤을 건데, 합금 A를, 합금 A를 봤더니 구리가 예를 들어서 뭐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금이 예를 들어서 뭐 이십 퍼센트 차지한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뭐, 어, 합금 B 같은 경우에는 뭐 구리 비율이 뭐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금의 비율이 뭐 예를 들면, 어, 사십 퍼센트 이렇게 된다고 했을 때, 뭐 구리는 뭐 몇 그램 이상, 뭐 삼십이 그램 이상, 뭐 이런 식으로 했다든지, 아니면 뭐, 어, 뭐니, 그 금이라고 하는 거는 뭐 오십 그램 이상 이렇게 얻으려 그러면 얘랑 얘는 각각 몇 그램이 필요하냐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보면은 여기가 어, 합금 A 같은 경우에는 엑스 그램이 있다고 치고, 그 다음에 합금 B 같은 경우에는 와이 그램이 있다고 칠 때, 어, 이 친구는 어떻게 했어요? 영 점 오 엑스만큼은 합금 A, X만큼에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거잖아. 얘는 어떻게 되냐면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거지. 영 점 삼 와이. 그럼 얘네끼리 모아서 뭐 예를 들면 삼십이 그램이 되도록 한다. 뭐 삼십이 그램 이상이 되도록 한다. 뭐 이렇게 조금 더 미지수를 두 개 쓰기 때문에 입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고, 난이도도 살짝 올라가시게 되시죠. 그래서 일단 실생활 문제가 아니라 실생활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연계가 있어요. 이 연계는 누구하고의 연계가 되는 거냐면 일 차 함수하고의 연계야, 연계. 요거는 일 차 함수 설명하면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어요. 여러분이 이제 꼭, 어, 학습하셔야 되는 부분이 되겠어요. 자, 팔 번에 보면은 여기 이제 이, 이 팔 단원 정도에 보면 팔 단원으로 되어 있는 책도 있고 구 단원으로 되어 있는 책도 있는데, 어, 일 차 함수 그래프 이렇게 있어요. 일 차 함수 그래프. 이거는 일 다시에서 보면 좌표하고 그래프에 대한 연장선이 되는 건데, 어, 우리가 이제 뭐를 배웠냐면 일단은 정비례 관계하고 반비례 관계 그래프를 배웠다 이 말이지. 그 중에서 보면은 정비례 관계 그래프가 확장된 게 지금 일 차 함수가 되는 건데, 일 차 함수를 통해서 보면 그래프를 확정지어요. 확정. 이 단원이 상당히 중요해. 이 함수 파트가 상당히 중요하다. 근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함수는 수가 아니에요. 두 변수 사이의 관계를 뜻하는 거지. 두 변수 사이. 그러니까 x 변수하고 y 변수 사이의 관계를 뜻하는 거지 수가 아니라고. X 변수 하나당 y 변수 하나가 하나로 대응되는 관계를 요런 관계에 있을 때 이걸 함수라 그래. 함수. 그래서, 어, 두 변수 사이의 관계다라는 걸 명확하게 좀 아시고, 어, 일 차 함수라는 건 일 차 함수하고 일 차 방정식은 이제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이게 둘 다 일 차잖아. 일 차. 일 차식이에요. 일 차식. 그럼 예를 들면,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다항식이 있다고 했을 때 요거는 뭐가 되면 이게 다항식이야. 다항식. 근데 다항식에다가 요 는 빵 요렇게 하게 되면 이거 뭐가 되는 거냐면 이게 방정식이 돼요. 방정식. 는 y 이렇게 되면 이걸 이제 함수라 그러는데, 어, 그러니까 똑같은 일 차식을 방정식 관점에서도 해석할 수 있고 함수 관점에서도 이렇게 해석하실 수가 있죠. 그죠? 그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언제든지 보면 방정식은 저기, 어, 저기 뭐니? 어, 함수로도 해석이 가능하다. <clears throat> 그럼 연계 과정이란 건 뭐냐면, 어, 얘가 지금 직선을 띄게 될 텐데 직선 두 개가 만나면 이게 교점이에요. 교점. 교점. 그래프 입장에선 교점이 되는 거지만 방정식 입장에선 연립방정식의 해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어, 연립방정식이라는 건 어디에 편성이 되는 거냐면, 어, 이 방정식에서 하-, 함수로 확장될 때도 쓰는 거고, 다시 뭐냐면 방정식을 함수로 어때? 그래프를 그려서, 그 그래프를 그린다는 게 이제 어느 방향으로 가냐 이렇게 해석한다는 얘기가 되겠지. 해석해서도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다시 이제 여기까지 공부하고 나서 연립 방정식하고 그 다음에 일 차 함수와의 관계를 뜻한다고, 예를 들면 평행할 때라든가 뭐 예를 들면 일치할 때 뭐 이런 거 공부하면서 같이 이런 걸 공부하게 된다고. 그때 그걸 잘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거를. 어, 그래서 요 실생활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왜 뭐 상대적으로 중요도가 좀 덜해. 왜 그러냐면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뭐냐면 뭐 시험 문제 당연히 맞추려고 하면 잘 풀어야지. 그렇지만 어, 실생활 문제가 전체 문제를 못 풀진 않을 거라고. 특정 파트. 예를 들면 거속시라든가 뭐 농도라든가 뭐 증가 감소라든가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 특정 파트가 여러분한테 막히는 거지. 만약에 막힌다 그러면 그 파트만 공부하면 된다고. 이거는 그러니까 어, 대응하기가 비교적 쉬워요. 자, 그런데 어, 이 연계하는 거. 그러니까 방정식하고 이 연립방정식에 대한 해석이 어, 대수적 관점, 방정식으로도 해석할 수 있고 그래프로도 해석할 수 있구나라는 걸 모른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상당히 애로사항에 빠지게 되는데, 어떤 애로사항이 되는 거냐면 어, 우리가 이제 고등교과 과정까지 이제 보게 된다 그러면 어, 우리가 수원하고 수투를 이제 공부하셔야겠죠. 수원하고 이제 수투를 공부하시는데 어, 그럼 선생님 수상수화는요? 그거는 간접 출제야. 직접 출제가 아니라 간접 출제라고. 기본적으로는 얘하고 얘를 공통 과목에서 이걸, 이걸 뼈대로 해가지고 공부하신다는 거야. 그 선택 과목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이제 선택하시겠죠. 어쨌든 모든 학생이 수원하고 수투를 공부하게 될 텐데 어, 수원의 대략 한 팔십 퍼센트가 함수야, 함수. 그 다음에 수투는 함수 못하면은 안 돼. 백 퍼센트가 다 함수야. 여기서 함수라는 거는 해석하는 논증기하가 아니야. 이거는 해석기하인 거지. 그래서 그래프를 꼭 그려보셔야 돼. 그 일 차 함수 같은 경우에는 대충 뭐 뭉개서 뭐 이제 열심히 열심히 계산, 계산, 계산해서 또 어, 대부분 문제가 해결되는 거니까 여러분이 그래프를 안 그리려고 그러는데 여러분이 이러고 공부하면서 그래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네, 방금 요 개념들을 명확하게 잘 정리하시고 어, 나머지는 본 수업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